와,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오늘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산타 양말을 만들 거고요. 처음 시작 같은 경우에는 on the 해먹에서 시작하실 수 있고 파우치 랩에서 시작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선생님은 on the 해먹, 저는 파우치 랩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가장 낮기 때문에 초보이신 분들도 바로 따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포인트는 어, 이게 앞자락에 해먹이 많이 남으면은 나중에 돌 때 안 예쁘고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 앞부분에 해먹이 많이 남지 않도록 그 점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은 on the 해먹, 저는 파우치 랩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On the 해먹도 그렇고 파우치 랩도 그렇고 해먹에 말려있는 끝부분까지 잘 찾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해먹이 내 발 쪽에 많이 남지 않도록 그냥 발등만 살짝 덮을 정도로 올라가 주세요. 파우치 랩에서는 그냥 이렇게 하셔서 아래로 툭 앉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앉아주신 다음에 손을 뒤에서 앞으로 하셔서 엉덩이를 편안하게 들썩여 주시고 on the 해먹으로 올라오신 분들은 잠시 기다려주세요. 여기에서 무릎 옆에 있는 해먹을 잡고 발로 해먹을 밀어주세요. 손은 뒤로 보내셔서 뒷자락에 있는 해먹을 잡고 뻥 밀어주시면 되세요. 발등 혹은 발가락까지만 살짝 덮게끔 해먹을 밀어주시고 이제 무릎을 구부리셔서 천천히 일어나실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해먹을 양손으로 잡아주시고요. 떨어지지 않게 균형 잘 잡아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몸을 뒤로 누우시면 이렇게 되세요. 여기에서 한 바퀴 턴 하시면 되세요. 뒤로 누워서 한 바퀴 턴.
한 바퀴?
음. 네. 이렇게 하시면은 내 발이 지금 해먹에 감싸져 있고 내 모습이 정면을 바라보게 되실 거예요. 아래에 있는 해먹을 이제 왼손으로 올려주세요. 해먹을 널널하게 펴주신 다음에 이때 포인트는 내 이 왼 엉덩이가 왼쪽에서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나와요.
무서우셔서 그냥 골에다가 걸치셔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모양이 안 나오세요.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한번 앉아보실까요? 이 상태에서 아래로 투. 그러시면 이런 자세가 나오세요. 잡고 아래로 툭. 그쵸? 이렇게 하면은 쉬운 산타 양말이 만들어집니다. 와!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내려오실 때에는 그냥 손을 놓아서 툭, 툭 해주시면은 앉으신 상태로 오실 수 있으세요. 이때 저는 오른쪽 해먹을 잡았습니다.
슉슉.
네. 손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을 잡았으면은 내려오실 때에도 오른쪽만 잡으시면 되시고요. 어, 그리고 아까 해먹을 올리실 때에도 선생님이 하셨던 것처럼 양쪽 겨드랑이를 해먹, 해먹에 걸치시고 끌어올리셔도 되시고, 아니면 오른손으로 잘 잡고 왼손을 이렇게 빼셔서 올리시면 되세요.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범기야, 알아서 아까 그 뭐지? 우리가 뭐 어쩐다 했지? 내가 아까 멘트 뭐라 했지?
멘트 이제 그 어, cueing 없이
설명 없이, 어, cueing 없이 바로 간다는 거기서부터 아예 그냥 컷하고 이 부분 다 잘라줘.
다 자르고 우리 말하는 거 사운드 다 끄고 배경음악만 깔아서.
그렇지, 그렇지.